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울랄라 세션입니다. 어우. 어, 오늘 좀 부득이한 사정으로 윤택이 형은 이제 좀 휴식차에 있어서 오늘 못 왔는데, 올라오자마자 첫 번째로 하는 얘기가 어, 임윤택 잘생겼다라고 하셨는데 과연 임윤택이 어디 있는지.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저한테 잘생겼다고 하신 거죠? 아, 아무튼 어, 방금 전 무대 정말 강했습니다. 형돈이와 대준이 요즘 한창 히트죠. 정말 가요계에 정말 큰 선배님들이시죠. 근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은 운동화 하면 아무래도 나이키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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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은 뉴발란스 최.
아, 그렇습니다. 아, 아무튼 오늘 너무 덥죠? 근데 서쪽 하늘 보니까 더 더워진 것 같아요. <laughs> 앞으로 좀 신나는 노래 이제부터 좀 시작할 건데 어떻게 준비되셨나요?
네, 여러분들 이왕 땀 흘리신 거 오늘 한번 적셔보자고요.
그쵸?
예.
두 번째 곡 전해드리기 전에 한 가지 좀 부탁드릴 게 있어요. 이제 두 번째 곡 중간에 보면 지금 당장 다시 전화 걸어. 아니, 다 부르지 마시고요. <laughs> 전화 걸어, 전화 걸어만 해주세요.
헷갈려요. 저희 노래 해야 되잖아요.
예. 그리고 제가 엄마에게 있는다고. 어우, 아시는 분들이 많네요. <laughs> 이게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엄마에게 있는다고.
예.
친구네 집이라고.
뒤에도 같이 해주세요. 예.
배터리 없다고. 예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 곡 아름다운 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